안녕하세요. 먹방꽁여사입니다. 오늘은 다가올 여름을 위한 다이어트 보조식품 보에센판두라 제품 섭취 후기를 가지고 왔습니다. 짜잔! 열어볼게요. 이렇게 고급진 박스 안에 들어있는 보에센판두라 제품이에요. 주 원료로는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주고 자외선에 의한 피부 손상으로부터 피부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, 피부 보습에 도움을 주는 fingerroot 추출 분말과 지방, 탄수화물, 단백질 대사와 에너지 생성에 필요한 판토텐산, 탄수화물과 에너지 대사에 필요한 비타민 비원, 항산화 작용을 하여 유해산소로부터 세포를 보호하는 데 필요한 비타민 이가 들어있어요. 복용 방법은 이렇게 하루 한 번 세정을 충분한 물과 함께 섭취해 주시면 돼요. 이렇게 낱개 포장이라 휴대성도 좋고 언제 어디서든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어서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제품 크기도 크지 않아서 부담 없이 섭취가 가능해요. 제가 한 달 정도 요 보에센판두라를 열심히 복용하면서 운동과 간단한 식단까지 해볼게요. 다이어트 화이팅! 오늘부터 일 일입니다. 충분한 물과 함께 섭취하라고 해가지고 한 컵 원샷. 음.
안녕하세요. 제가 이렇게 거의 한 달 정도 보에센판두라 제품을 한번 섭취를 해봤습니다. 어, 진짜 이십 대랑 다르게 삼십 대 중반이 되니까 굶거나 운동을 해도 쉽게 살이 빠지지가 않더라고요. 근데 이렇게 몸무게에 아주 작은 변화가 생겼습니다. 사실 제가 먹는 걸 워낙 좋아하기 때문에, 어, 더 찌지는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했었는데 기대 이상으로 이게 거의 이 킬로그램 정도가 감량을 했어요. 보에센판두라 같은 경우엔 삼 개월 이상 꾸준히 섭취했을 때 아주 더 큰 효과가 있다고 하니까 저도 꾸준히 섭취를 해봐야겠어요. 현재 할인 행사 등 다양한 이벤트들을 진행하고 있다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. 감사합니다.